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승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, 저기까지가 계시네. 안녕하세요. 아, 첫 곡으로요. 또 우리 국악관현악단과 같이 함께 하잖아요. 그래서 창부타령이라는 곡 오랜만에 불러봤는데 괜찮았나요? <laughs> 우리 경기소리의 백미라고 불리는 노래입니다. 창부타령. 우리 것이 맞아요. 우리 것이 했는데 누가 신승태 하셨어요? <laughs> 우리 것이 신승태 아니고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. 우리 것이 고맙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올라와서 한곡했지만 같이 지금 연주해 주신 우리 영남국악관현악단 여러분들 너무 연주 좋죠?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예. 어떻게 알았어요? 우리 저 지휘자님 김현호 지휘자님입니다. 김현호 지휘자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 우리 지휘자님 팬클럽이신가 봐요.